섬에 오셨다는 거는 갑자기 무슨 일이 있었을 때 이런 배가 갑자기 배 오라 가라 할 수가 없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해서 조금 민감하게 생각해 주시고요. 안전에 대해서. 그래서 왜 가이드가 말하는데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여기 앞에든 중간에든 비우는 이유 또한 그런 부분. 제가 코로나 이전에 소하루에서 닥터에그를 한번 부른 적이 있습니다. 그건 또한 뭐냐면 급한 일이 발생이 됐을 때 여기 쯔시마 병원에서 받아주질 않아요. 그래서 나가사키까지 가서 거기서 그분은 이제 큰 배 타고 들어오셨는데 여러 가지 이런 안전사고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민감하자, 다른 나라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항해서 말씀 못 드렸지만은 우리가 패키지 여행의 의미가 뭐냐면 폐 끼치지 않는 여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서로 간의 매너를 지키는 그런 여행이다 라고 하는데요. 괜찮겠지. 되게 그런 분 많아요. 되게 안일하게 생각하고 에이 뭐 이렇게 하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은 손님들 지금 귀한 돈 내고 오셨고 더 귀한 시간 내서 오셨어요. 그러면 다른 분들께 불편을 주는 행동은 조금 그거는 매너가 아니죠. 그래서 시간 약속에 대해서 엄격할 겁니다. 가장 왜 나의 시간이 아까우면 남의 시간도 아깝다라는 거. 우리가 패키지 여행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 시간을 잘 지켜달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이고 뭐 1분은 늦으면 아니요. 그러면 나머지 43명 중에 42명이 기다리고 3분 때문에. 그죠? 그렇기 때문에 42명에 대한 캔커피든 카스테라든 다 쏘게 하면 다 일찍 그 시간 내에 오시더라고요. 이게 가장 중요한 우리가 여행의 퀄리티의 질을 높이기 위한 건 시간 약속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죠? 시간은 돈이다 들어보셨죠? 시간을 어긴다면 돈을 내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조금 엄격하게. 그렇지만 점심 식사하실 때 있죠. 식사하실 때 여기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늦게 드시는 분들도 있고 뭐 빨리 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여기서 식사할 때는 시간에 대해서 몇 시까지 오세요. 그러면 사람이 몇 시까지 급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제하거나 그럴 수 있어서 저는 식사 시간만은 그냥 시간을 정하진 않고 화장실 다 다녀오시고 볼일 보시고 차로 탑승하시면 우리는 다 오시면 움직이겠다. 그렇다고 여유가 넉넉한가요? 그거는 저는 언제든 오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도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점심 식사하시고 오늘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여기 오늘 점심 소하루 손님들, 저 또한 소하루밖에 안 가는데, 오늘 점심, 내일 점심은요 이렇게 쭉 나열이 돼 있을 거예요. 내일 점심은 2층으로 해서 더 좁아요. 여기는 그래도 조금 넓은 식당입니다. 그나마. 어디는 식당에 가면은 다 신발 벗고 이렇게 식당에 가는데, 여기는 1층의 구조고, 그래서 따닥따닥 붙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앞뒤로 만약에 두 분이 오셨다면 마주보고 앉아주세요. 두 분이면, 네 분이면 두 분, 두 분, 그죠? 그렇게 해서 여섯 분이면 세 분, 세 분, 세 분 이렇게 해서 안쪽부터 채워 앉아, 하나를 비우게 되면 나머지 뒤에 오시는 두 분이 혼자 거기서 드셔야 돼요. 지금 아까 그 상황처럼 앉아 계신 상황처럼. 그래서 안쪽부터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여기 앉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우리 식사는요. 식사는 일본에 오셔서 항상 왜를 물어보시거든요. 왜 여기 물 없는 버스에? 그 다음에 여긴 동남아나 이런 다른 지역 일본이란 나라면 짜짜 없는 나라가 일본이야. 더 주이소 하면은 돈이 더 부과가 되는 나라다. 공짜가 없는 나라가 일본이라는 걸 아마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밥도 그렇게 막 넘치게 우리나라처럼 정이 많아서 이렇게 많이 주는 나라가 아닙니다. 요만큼 줘요. 그래서 저도 오면 한 세 끼만 한 네 끼는 먹어야지 좀, 아, 배가 부르구나. 이 사람들 진짜 요만큼 먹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린 또 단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해진 양이 이렇게 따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제가 어떻게 더 오늘 저녁에는 손님들이 돈을 더 내고 이렇게 더 드실 수 있지만 오늘 점심과 내일 점심은 그렇게 준비가 돼 있다라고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고, 오늘 점심은 뭔데 그래도 저는 그래요. 류지우 가이드 대마도 전문 류지우 가이드가 함께 있다면 저는 먹는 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점심은 우동이를 이렇게 같이 세트가 나올 거고 내일은 일본식 오벤토로 해서 이렇게 두 개가 다르게 이렇게 나올 거고 보통은 오벤토를 두 번 다 줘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오늘 내일 이렇게 바꿔서 제가 식사를 넣어 두었으니까 손님들 그렇게 식사하시고요. 식사하시고 하시는 대로 우리가 제가 나중에 이 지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쭉 우리가 이즈하라까지 내려간다면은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천천히 식사하시되 뭐 하시는 대로 화장실 다녀오셨다가 여기서 얼마나 걸리는데 아까 항에서 조금만 더 가면은 미우다 해수욕장 갔다가 저기 한국 전망대 뭐 이렇게 갈 거니까 가는 동안 시간을 얼마나 걸리는데요 말씀을 드릴게요. 화장실에 대해서. 그죠? 그래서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여기에서는 미우다 해수욕장까지 한 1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확인하시고요. 우리는 식사 먼저 하시고 차로 각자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자, 내리실게요.
가방 들고 와도 되죠? 응? 들고 와도 되죠? <laughs> 좋아? 형 좋아? 요새?
일본보다 더 가깝기도 가깝다고.